안녕하세요. 오늘도 별이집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오늘은 여름이라서 이대로 계속 물을 줄 수가 없으니까 위로 물을 줄 수, 주기가 좀 자, 저 위험하니까, 특히 이렇게 좀 해놓은 것들은 더더욱 위험하겠죠. 그래서 저면관수로 물을 주는데, 그것도 이제 계속 그때마다 자꾸 통을 이렇게 이런 통에다가 물을 받아가지고 조금 조금씩 물을 줘요. 근데 계속 그렇게 할 수는 없고, 그래서 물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재활용 흙을 이용해서 이중삽목을 만들어 가지고, 자, 여기다가 물을 안 주고 여기에다 흙을 담아서 물을 줄 수 있도록, 자, 이게 요 위에 여기가 전부 다, 다 칠 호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칠 호분이니까 칠 호분에 맞게 이렇게 좀, 이 커피 그거 테이크아웃 있잖아요. 그 통 좀 밑에가 좀 좁은 거. 그래서 얘들이 이렇게, 이렇게 충분히 더하고도 이렇게 남을 만한 이런 사이즈에다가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흙을 담아 가지고 이중 화분을 만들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재활용 흙 준비했고, 아들도 준비했어요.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봐요. 자, 이 통이에요. 이 통에다가 그래. 이게 어떤 흙이냐면은 튤립, 튤립 이거 심고 남은 그 흙을 재활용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하면 제일 적당할 것 같아요. 자, 싱싱이. 제가 방송 때도 얘기하고 했던 싱싱이 있죠? 그 싱싱이를 타가지고 만든 흙, 싱싱이를 타가지고 만든 흙이에요. 여기다, 여기다가 먼저 흙을 좀 적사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을 거예요. 이렇게 놓 하나 더. 응? 싱싱이를 탄 물에다가 흙을 좀 충분히 적술게요. 충분히 적사서 이렇게 이 지금 이 애들이 지금 다 지금 말라 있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수분으로 해서 애들이 충분히 물을 먹을 수 있게끔. 요즘 물주기가 겁이 나시죠?
쟤는 물을 안 줘서 처졌어요. 애들이 거의 다 말랐어요 지금. <laughs> 물을 안 줘가지고. 물도 날씨가 건조하니까 물도 금방 돌아서 말라 있고 돌아서 말라 있고 그렇죠 지금. 그러니까 물은 애들은 고파하는데 물 줄라니까 저래가지고 애들이 좀 물 좀 먹었으면 좋겠어요. 아유. 그래서 앞으로 물은 이제 이쪽으로 물을 관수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물을 부어주는 쪽으로 해가지고 이래 놓으면 자, 나중에 물을 주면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물 바로 줄 수 있고, 그러면 물을 조금만 그걸 해도 우리가 조금 좀 마음이 놓이니까 나중에 지금 이렇게 물 줬다 치고 나중에 물이 말랐다 말랐다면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물을 줘도 돼요. 음, 이러면은 자연적으로 물이 마르거든요. 이 야가 밑에 화분이 알아서 물이 뿌리가 내려와요. 물 먹으러. 야, 물 저 밑에 있다. 가자. 쭉쭉쭉 뻗는 거예요. 그러면 그러면 뿌리 썩음도 덜 할 거고, 뿌리, 아, 저거 목대 썩음도 덜 할 거고, 무름이라 하기보다는 썩음이라는 말을 많이 쓰시더라고요. 뿌리 썩음, 줄기가 까매지는 줄기 썩음. 이래가지고 이렇게 안착해주면 요 수분을 마시, 먹고 올라오겠죠. 어때요? 이런 식으로 해놔놓으면 화분에 이제 하우스 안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지금부터 이제 만들어야 돼요. 그래가지고 큰 아들은 또 큰 아 맞는 통에다가 만들어가지고 일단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한 해가지고 살려야 되겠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는 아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이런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 여름 잘 나세요.